어, 나는 깻잎 먹고 싶다 그래갖고 깻잎 먹 깻잎 깻잎 딱 대요.
안녕, 여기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따고 그래. 따서 먹었지.
어디더라?
그리고 된장인가 뭔가를 한 거 사갖고 와서 오신 것 같아.
지금 볼트, 한, 그 독일의 카카오택시 같은 거 볼트로 이동해서 와서 모르겠어요.
우리 집 있는 우리 우리 있는 거 있는 거 다 빼놓고 <laughs> 된장에다가 이 깻잎을 탁 그냥 딱 묻혀서 먹으니까 막 괜찮더라고.
아무튼 프랑크푸르트의 어딘가예요, 지금. 안녕. 그래서 씻으니까 좀 사람 같죠? 호텔 얼리 체크인 해서 급하게 씻고 통역 언니 만나서 미팅하고 짠!
마지막 쌀라를 별로 안 어떻게
이렇게 아점을 먹고 있습니다.
할 수 없지 뭐. 내가 했지 그래도.
지금 이제 미팅 할 것들 정리하고 한국이랑 막 얘기하고, 와, 저 너무 바쁜데요.
그래서 나는 막 하도 바지런을 떠니까
잘할 수 있겠지? 어, 씻으니까 사람 같지?
쓰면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바지런을 떨어야지 운동도 되고 가만히 뻣뻣하게 앉아있으면 없어지고
아, 진짜 너무 씻고 싶어 죽을 뻔했네. <laughs> 세 번째 독일 오늘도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전 독일이 올 때마다 좋네요.
근데 또 잘못 움직이면 빡 그러더라고. 듀티를 하고 다니 하고 하고 다니면서 일하라고 그랬어.
독일 남자가 결혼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괜히 그냥 다니다가 엎어지면 꼭 물어준다.
<laughs>
우리가 젊어 보여서 아줌마는 머리를 덥수룩해서 아줌마 닦아주라. <laughs> 저기 연수 갔잖아 병원에.
빵 안에 뭐가 있을 줄 알고 엄청 기대하면서 열었거든. 근데 빵 안에
근데 내가 좀 이상하게 보인대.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그렇게 보인대.
아무것도 없어.
나보고 어디 아프니. 근데 요번에 내가 머리를 바짝 깎게 하고 지금 엄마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 대화가 안 돼.
아무것도 없어. 지금 유월 말, 유월 말 독일이고요. 프랑크푸르트 날씨는 음,
근데 소영이가 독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걔는 한국 사람이 아니야.
한국 초여름인데 아직, 아직 방심하면 너 감기 걸린다 하는 그런 초여름이에요.
근데 그 아줌마는 자기 애들이 한국 사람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가.
뭐냐면 아침 일곱 시쯤에 나오니까 좀 쌀쌀했어.
너무 모르겠다 그랬어. 여기 태어난 애가 어떻게 한국 사람이야?
그래서 어, 지금 가디건 안 입고, 안 입고 반팔로 다니다가 깜치다가는 영상 혹시 감기 걸리겠는데? 약간 그런 정도의 느낌? 그, 딱 그 정도의 느낌이고요.
아, 여기 이 저기 있더라.
지금 낮에, 지금 날씨, 지금이 낮 딱 열두 시인데 햇빛 보여요?
차 놨더라. 보니까 어저께 보니까 차 엄마 차 놨더라. 저기 있더라고. 그 출발하고 있는데.
딱 요런 정도의 어, 햇빛 요런, 요런 느낌이고, 아, 이때 딱 가디건 살짝 벗어주면 좀 좋다, 뭐 요런 정도.
그런데 온라인으로 태민을 잡아야 된대. 온라인에 태민 잡으면 빨랑 잡아.
근데 막 한국처럼 야 진짜 더 디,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아마 직접 올라가 봐야겠어.
아직은, 아직은 아니고 지금 저는 막 랜딩하고 몇 시간 안 됐기 때문에 시차, 한국은 지금 밤일걸요?
<laughs> 근데 이거 바로 여기더라고 엄마 보니까. 텔레폰 딱 써놓고는 안 되는 거야.
몸이 약간 뭐야? 뭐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 그래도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하라고.
요즘은 다 모델을 해갖고 막 웬만해갖고 컴퓨터 뭐 병원도 못 가.
여러분, 시차 적응하는 꿀팁. 밥 먹는 거. 사람 몸이 두 가지로 시간을 이해하거든요. 하나가 햇빛, 하나 밥, 음식.
스텝도 영향.
그래서 이렇게 햇빛 쬐주면서
근데 오늘 수요일이라서 그냥 안 해줄 수가 있겠다.
밥 먹는 시간을 이 시간에 맞추면 세팅이 빨리 돼요. 그럼 그 전에는 뭐 해야 되냐? 굶으세요. 그냥 비행기 타기 전부터 기내식 이런 거 만약에 시차 적응을 정말 빨리 해야 된다. 그럼 기내식 거의 먹지 말고 그냥 굶으세요. 그래서 완전 공복으로 리셋해놓고 여기 와서 햇빛 보고 여기 시간에 밥 먹고 하면은 진짜 빨리 적응돼요. 알겠죠? 한국 시간으로 뭐 먹고 그러면 안 돼요. 음, 그러면 시차 엄청 느리게 적응돼. 굶어야 돼, 굶어야 돼. 만약에 낮밤 바뀌었다? 그러면 내가 밥을 언제 먹는지 체크해보세요. 밥을 늦게 먹고 있을 가능성이 엄청 커. 언제든지 몸의 시간을 바꿔야 된다? 먹는 거. 먹는 거, 햇빛. 햇빛을 눈 아래다 꽂아줘야 돼. 진짜. 이게 진짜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뭐 과학적인 걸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자, 메스 하다가 독일 남자랑 결혼할 확률을 구하시오. 없겠지? 야, 그래도 여기 있는 게 너무 행복해. 이거 먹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촬영하고 나 정리하고 정리하고 챙겨서 따서 여기 좀 돌아볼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좀 하고 한국이랑 연락도 좀 하고 할 거 많다. 엄청 시큼. 이렇게 먹는 거겠지? 이렇게? 빵이 아무것도 없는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먹는 거겠지? 이렇게? 뭔가 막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엄마 사진을 보여줬어.
이거 만화에 나오는 치즈.
어저께 찍은 거. 응. 머리 잘 잘랐지 했더니 저번에 더 잘 잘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몰라. 왜 엄마 배고프잖아.
Danke, thank you 라는 뜻이고요. 헬, 안녕하세요는 Hallo. 그리고 안녕은 있었는데 까먹었고 Ciao. Ciao는 진짜 다 쓰는 것 같아. Ciao는 어디 나라든 다 쓰는 것 같아. Ciao. 한국에서는 ciao란 말 모르죠. 근데 진짜 ciao는 어디든 어디든 다 쓰이거든. Ciao. Ciao도 쓰고. Thank you very much 하고 싶으면 Danke schön.
Danke에다가 schön만 붙이면 돼. Danke schön. 아, 사실은 내가 어디 나다니는 걸 되게 무서워해요. 저는 겁이 진짜 많거든요. 겁이 진짜 많아요. 진짜. 제가 지금 막 거의 이십 개국을 돌아다녔는데 거의 이십 개국, 사십 개 도시 정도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겁이 많거든요. 그래서 매번 비행기 타기 전에, 매번 집 비우기 전에 집을 몇 번씩이나 막 체크하고 막 집 밖에 나가기 싫어가, 집 밖에 나가기가 싫어가지고 음, 얘들아 잘 있어, 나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얘들아 음, 막 이러면서 막 간단 말이야. 그래놓고 가놓고 그냥 나 졸라 좋아. 와, 새로운 세상이다 막 이렇게. 이렇게 겁 많은 저도 외국 나와서 이것저것 해요, 여러분. 막상, 막상 해보잖아요. 막상?
엄마 당근 못 드실 것 같아.
그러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되게 많은 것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도와주는 거야, 엄마.
막상 해보면. 그래서 집을 떠날 때 공포 같은 거는 어디로 갔나 싶을 정도로 막 어머 이것도 너무 멋지고 저것도 너무 멋지고 이 사람도 너무 재밌고 저 사람도 너무 좋고.
엄마 샐러드 먹어볼래?
아, 물론 막 되게 서툴고 엄청
드셔봐, 엄마. 맛이 달라. 맛이 좋아, 엄마.
가볍게 그러라는 건 아니고, 그리고 한국이랑 다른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한국은 진짜 밥 쌓잖아, 사람들끼리. 근데 여기는 되게 내가 외국인이고 여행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친절하고 어, 어디서 왔니? 뭐 이름이 뭐니? 막 어, 여기는 놀러 온 거니? 비즈니스니? 막 말 걸고 얘기하고 막 되게 많거든, 그런 거. 오, 테이블 음식 너무 맛있어 보여. <laughs> 저거 시킬걸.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뭔가 무서우면 꼭 해보세요. 그냥 해보세요. 일단 그냥 저질러. 일단 저질러. 그 다음 수습은 그 다음에 하면 되는 거야. 막 나쁜 일을 저지르는 게 아닌 거 알죠? 모험을 일단 저지르세요.
왜 엄마 싫어?
모험을 일단 저지르되 절대 이게 실패했을 때 내가 곤란해지지 않는 상황 내에서 계산하면서 잘 컨트롤해서 저지른 다음에 되게 건강한 방법으로 수습하면서 디벨롭 시키는 거지. 그러면 되게 정말 뭐 이런 삶이 있을 수가 있어 하는 것들을 마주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한정된 곳에서 한정된 사람만 보고 한정된 일만 하면서 그냥 항상 같은 것만 하면 큰 변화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먹어, 먹어봐, 맛있어.
이거 먹고
약해.
통역 언니가 추천해주신 가게 가서 이거 좀 살펴볼 거다. 내일 미팅 잘해야 되는데 떨린다. 독일어 잘하는 거 너무 멋있어. 나 영어밖에 할 줄 모르더라. 진짜 짱 멋있어.
그 재민이는 미국에서 어디 하는가? 미국에서
나 사실 외국어 잘하는 남자들 되게 약해요.
식당을 몇 개씩 갖고 있대.
영어는 나도 하니까 하는가 보다 이러는데, 아, 예를 들어 뭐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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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 뭐 프랑스어, 독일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일본어 이런 거 내 앞에서 막 해.
재민이가 누구냐면은 넷째, 넷째 삼촌 아들.
그러면은
음.
너무 삶 달라 보이는걸? 약간 이런 느낌. 너무 멋있는걸? 이런 느낌. 저만 그래요? 아니죠? 제가 직접 영어도 하고 직접 개발하고 직접 모델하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런 게 약간 헝그리 정신에서 비롯된 건데, 근데 이게 되게 좋게 본대.
술 한잔 마시자, 엄마도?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표가 직접 영어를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메리트라고 하네요. 난 몰랐어. 몰라, 진짜 몰랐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그냥 통역을 쓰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
하도 우리 보고, 우리, 우리들 보고 들어오라고 그래갖고, 엄마.
근데 그게 아니라 대표가 직접 영어를 하고 대표랑 직접 소통하고 거래하고 하는 것들이 거래를 만들고 신뢰를 쌓아나가기가 되게 좋다는 거지. 아, 그렇구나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얘기 들었어. 그래서 여태껏 내가 열심히 해온 것들이 다 하나로 뭉쳐져서 지금에 이르게 되었는데, 아, 나는 헛수고를 한 게 아니었구나. 진짜 자랑스럽다. 뿌듯하다. 이런 느낌도 막 엄청 들고, 뭔가 해도 안 되다가 그런 거 있잖아. 약간 되게 무거운 상자를 밀 때도 처음에 마찰계수, 바닥면과의 마찰계수 이상의 힘을 주어야 그 물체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한번 마찰계수를, 마찰계수 맞나? 그걸 한번 극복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거보다 적은 힘으로 움직이잖아. 한번 물건을 처음 움직이거나 밀고 할 때 맨 처음 힘이 딱 많이 들어가고, 한번 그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뒤로는 생각보다 힘이 덜 들어가고, 그런 거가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뭔가 노력을 하거나 뭔가를 하는 게 이게 맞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 <laughs> 들고 막 <laughs> 그래도 막 내가 막 헛짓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사람들 비웃는 경우도 있고 막 <clears throat> 길 헤매는 것 같고 막 엄청 어렵고 힘들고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에 폭발적으로 뭔가 탁 터지는 그런 게 인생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계단식으로 성장한다는 얘기가 있잖아. 탁! 나는 약간 그, 지금 그 지점이라고 느끼거든, 요새.
정말 아니 누가 먹었잖아.
나는 그거를 셀프, 나는 그냥 퀀텀 점프라는 말을 원래 쓰지만 나는 나의 인생에서 지금 그런 나날들을 보내고 있고, 그래서 퀀텀 점프라고 부르거든. 지금 몇 번째 퀀텀 점프인지 모르겠어. 한, 크게 따지면 세 번째 퀀텀 점프 같아. 첫 번째 퀀텀 점프가 모델형 인플루언서 된 거. 두 번째가 사장이 된 거. 세 번째가 대표로서 이렇게 디벨롭 된 거. 지금 코코만 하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것들을 같이 하려고 그러고, 코코도 거의 글로벌 수준으로 키우려고 엄청 노력 많이 하고 있고. 해봐야지.
아니 있어?
인생 한 번이고 젊은데 이렇게 해온 게 있는데 해봐야지.
아까 먹었어. 그랬어?
그지? 열심히 살아야지. 그래야 팬티 팔아서 시집가고 남편도 만날 수 있다. 나의, 어, 나는 시집에 대한, 결혼에 대한 의지가 강한 사람이야.
근데 이번 기회에 저건 저거는 나.
꼭 내가 사랑하는 사람 꼭 만나고, 꼭 만나고 만나.
이번 기회에 더 고소해.
진짜 어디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만나기만 가만두지 않겠어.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음, 잘 녹음되고 있는 것이, 음, 제발 그렇다고 얘기해줘.
이거 먹고 코코는 더 잘했어.
이거 날아가면 나 울 거야. 일단 저장해야겠다.